똑똑해지는 콩퀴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문제는 총 삼십 문제입니다. 남극을 탐험한 인물 중 노르웨이 사람이며 역사상 최초로 남극점에 도달한 사람은 누구인가요? 로알 아문센. 지구 대기에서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하며 전체 공기의 약 칠십팔 퍼센트를 구성하는 기체는 무엇인가요? 질소. 나폴레옹은 유럽 역사에서 매우 중요한 인물로 군사적 성공과 제국 건설로 유명합니다. 그는 어느 나라의 황제였을까요? 프랑스. 조선시대의 실학자로 목민심서와 같은 저술을 남겨 지방 행정의 개혁을 주창한 인물은 누구일까요? 정약용. 아메리카 대륙에 위치한 나라로 국토 면적이 세계에서 두 번째로 넓으며 메이플 시럽과 아이스하키로 유명한 나라는 어디일까요? 캐나다. 원자번호 일 번으로 가장 가벼운 원소이자 우주에서 가장 풍부한 원소인 이것은 무엇일까요? 수소. 중세 유럽에 존재했던 기사문화와 기사도 정신은 명예와 충성 그리고 무엇을 핵심 가치로 삼았을까요? 용기. 세계에서 가장 깊은 바다로 알려진 마리아나 해구는 약 십일 킬로미터에 달하는 수심을 갖습니다. 이 해구는 어느 대양에 위치해 있을까요? 태평양. 지구로 도달하는 전자기파 중 일부로 살균 및 비타민 디 합성에 도움을 주지만 과도 노출 시 피부암을 유발할 수도 있는 파장은 무엇일까요? 자외선. 국제연합 유엔에서 세계 평화와 안전을 담당하는 핵심 기관으로 상임이사국 다섯 개국을 포함해 열다섯 개 이사국으로 구성된 곳은 어디일까요? 안전보장이사회. 영국의 대문호 윌리엄 셰익스피어가 쓴 사 대 비극 중 하나로 덴마크 왕자의 복수 이야기를 담은 작품은 무엇일까요?
햄릿. 모나리자, 최후의 만찬 등으로 유명한 르네상스 시대의 예술가이자 과학, 건축, 공학 등 다방면에서 활약한 인물은 누구인가요? 레오나르도 다빈치. 조선 후기의 실학자로 북학론을 주장하며 청나라 문물 수용의 필요성을 역설했고 열하일기 등을 저술한 학자는 누구일까요? 박지원. 기독교의 경전은 성경, 이슬람교의 경전은 코란인데 불교에서 부처의 가르침을 모아놓은 경전을 무엇이라 할까요? 대장경. 현존하는 가장 오래된 금속 활자본으로 천삼백칠십칠 년에 간행된 것으로 알려진 한국의 문화유산은 무엇일까요? 직지심체요절. 인류가 처음으로 달에 착륙했던 아폴로 십일 호 임무에서 달에 발을 디딘 최초의 인물은 누구인가요? 닐 암스트롱. 한반도와 중국 동북부 일대를 호령했던 고대 국가 중 하나로 장수왕 시기의 남진 정책을 통해 세력을 확대했던 나라는 무엇인가요? 고구려. 유럽연합은 유럽 지역 국가들의 협력 체계를 강화하기 위해 출범했습니다. 다음 중 현재 유럽연합이 회원국이 아닌 나라는 어디인가요? 영국. 우리 몸에서 포도당을 분해해 에너지를 얻는 과정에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는 장기로 인슐린과 글루카곤 호르몬을 분비하는 곳은 어디일까요? 췌장. 한국에서 해방 이후 제정된 최초의 헌법으로 천구백사십팔 년에 공포되었으며 대한민국 정부 수립의 기초가 된 것은 무엇인가요? 제헌헌법. 보어의 원자 모형에서 전자는 특정 궤도를 따라 원자핵 주위를 도는 것으로 설명했습니다. 이때 양전하를 띠는 원자 중심 부위는 무엇일까요? 원자핵. 평소에 서로 아주 친밀하거나 긴밀한 관계임을 나타내는 표현으로 땡땡땡땡라고 한다. 빈칸에 들어갈 것은 무엇인가요?
수어지교. 남극과 북극 지역에서 볼 수 있는 아름다운 빛의 커튼 현상으로 태양풍이 지구 대기권과 상호작용하여 나타나는 이 현상은 무엇인가요? 오로라. 화성에 탐사 로봇을 보내어 대기와 토양을 조사하고 생명체 존재 가능성을 연구하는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미국 항공우주국은 어디인가요? 나사. 고대 올림픽에서 시작된 마라톤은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를 달리는 경기입니다. 이 거리는 어떤 전쟁에서 유래되었을까요? 페르시아 전쟁. 서양 철학의 아버지로 불리는 고대 그리스 철학자이며 너 자신을 알라는 말로 유명한 사상가는 누구일까요? 소크라테스. 호르몬 분비와 체온 조절 등 자율신경 기능을 담당하는 뇌 부위로 항상성 유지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곳은 어디일까요? 시상하부. 아프리카 동부에 있는 호수로 아프리카 대호수 지역을 대표하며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담수호로 알려진 곳은 어디일까요? 빅토리아호. 태양계에서 가장 큰 행성으로 거대한 가스 덩어리로 이루어져 있으며 표면에 대적점이라고 불리는 대형 폭풍이 있는 행성은 무엇일까요? 목성. 중세 사회를 붕괴시키고 새로운 시대인 근세로 넘어가는 전환점 역할을 한 것으로 평가받는 십사에서 십칠 세기 유럽 전역에 걸친 문화학문 부흥 운동은 무엇일까요? 르네상스.